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프. 오늘 해볼 브바일 모바일 게임은 바로 제트팩 점프. 튕겼냐? <laughs> 자, 요 게임은 지금 인기 급상승 이 위인가 삼 위인가의 랭크가 돼 있어가지고 되게 간단하게 생겼는데 도대체 뭐가 얼마나 재밌길래 이렇게 순위가 높지 싶어서 제가 지금 해보는 건데, 제목은 제트팩 점프예요. 일단 눌러서 시작하게 한번 가볼게. 선에 닿으면 탭하세요. 선에 닿으면 그냥 뛰면 되는 거지. 바닥에 닿으면 탭하세요. 그래, 알겠어요. 어쨌든 땅에 닿으면 그냥 탭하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간다. 뭐야? 탭하면 돼? 탭 탭 탭. 어, 뭐야? 지금 제트팩을 눌러 <laughs> 부스트를 하라고? Boost on! 뭔데? 아, 뭐야? 어? 광고. 이 <laughs> 제가 보니까 되게 단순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 광고 줄인 거 한번 보자. 그래, 광고 제거 좀 하자. 아, 아, 또 현질을 광고 제거하는데 써버리네. <laughs> 자, 보시다시피 이거 그냥 달렸다가 이거 야 멀리 멀리 점프 삼 단 점프 뭐 그런 거냐? 자, 점프. 아, 잘못 누르면 이렇게 넘어지고 갑니다. <laughs> 평가하기. 일단은 지금 아직은 별 한 개야. 어, 아직은 한 개. 자, 그래 돈 들어오는 삼백사십오 원 들어왔으니까 제트팩 말고 점프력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좀 약간 은근히 중독성 있다 이거. 약간 요런 재미네. 뭔 줄 알겠어. 점프. 퍼펙트. 퍼펙트 뜨지. 부스터 빨리 쓸게. Boost on. 연료가 너무 적다. 채우기로 가겠는데? 오케이, 야스! 찔끔찔끔 뭔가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조금씩 가긴 가네. 수집. 야, 이거 광고를 보면 두 배로 주긴 하는데 아, 좀 아깝네요. 제트팩 없고. 브이아이피는 뭐야 이거? 부스터 펫, 독점 모자, 광고 제거. 아니 그럼 내가 이걸 샀지. 삼 일 동안 무료. 이후 일주일에 팔천오백 원? 일 개월에 이만 이천 원이나 한다고? 뭐길래 이게 그렇게 비싸? 어, 안해 이거 이게 진짜 이거 사는 사람도 있습니까? 이거 사면 좀 심각한 수준인 것 같은데 이 돈을 갖다 버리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하잖아 이거. 이 게임이 뭐라고? 온라인 게임도 아닌데. 은근히 승부욕 자극을 하긴 하는데. 부스터 지금 써! 써! 아, 부스터도 약간 요런 거 써야 되나? 와, 조금씩 기록을 깨긴 깨네요. 근데 이거 너무 깨기 힘들다. 브이아이피 쪽에 자꾸 현질을 하고 싶은 욕, 욕구가 자꾸 지금 올라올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최대한 내 실력으로 한번 가보자. 여러분 한번 떠볼게. 퍼펙트 계속 뜨거든? 부스터를 찔끔찔끔 써야 되나? 지금 쓰고 지금 쓰고. 야, 부스터 너무 약해. 찔끔찔끔 쓰지 말고 계속 써볼까? 날자마자. 일단 점프 한번 더 얻어주고요. 야, 뭐야, 무료로 보면은 아씨, 브이아이피 쓰고 싶네 이거. 삼십오 초나 봐야 돼? 야, 광고 너무 길게 봐야 되네. 아, 무료 업그레이드 하나 하려고 광고를 이렇게 오래 봐야 돼? 자, 업그레이드 했고요. 돈은 그대로 보존됐네요. 가보자. 제대로 한번 떼보자. 부스터를 언제 쓰는 게 타이밍이 딱 좋은 건지 모르겠어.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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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냥 바로 쓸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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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뛰자마자 그냥 바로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오케이, 요번에 또 최고 기록이다. 야, 근데 최고 기록을 달성하긴 했는데 이거 너무 힘든데요. 모자 주고. 아, 꼴랑 이거 주냐? 자, 제트팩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하고요. 교체 이건 뭐야? 아, 모자. <laughs> 이거 스킨 바꿀 수 있네. <laughs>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좀 너무한 게 돈을 좀 이렇게 짤짤이로 한 이천 원, 삼천 원 주고 구매를 할 수 있으면 제가 사겠는데 지금 현질 목록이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멤버십, 브이아이피 멤버십. 무료로 체험 누르고 싶은데 이거 왠지 무료 체험 눌렀다가 나중에 이거 해제하기 또 빡실 것 같거든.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일단, 아, 일단 가보자. 아, 현질 이렇게 무리하게 시키다니. 자, 여기서 퍼펙트 한번 가자. 핫! 이거는 퍼펙트 못하면 안 되겠네. 무조건 해줘야 되는 부분이네. 부스터 바로! 오케이, 멀리 날아갔어. 또 최고 기록 깨겠는데? 핫! 야스. 아, 지금 보니까 이백십사 미터 왔는데요. 솔직히 요 정도도 좀 솔직히 만족이 안 됩니다. 전혀 만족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브이아이피를 여러분 대신 현질을 해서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나 궁금해서 못 참겠어. 현질 가자! 야, 이걸 현질을 한다고? 이만 이천 원 주고? 솔직히 말하면 제 와이프가 알면 잔소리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이만 이천 원 현질한 결과입니다. 뭐 토루 모자같이 생겼네 이거. 강아지 한 마리 생겼고요. 이만 이천 원치 캐릭터 지금부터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볼게. 자, 제대로 뛰자 퍼그야. 센찡아. 넌 뭐 근데 왜 있는 거야? 한번 뛰고 한 삼 단 점프 되나? 현질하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부스터 써볼게. 부스터 on! 이만 이천 원짜리 현질 했는데 최고. 야, 이거 뒤에 퍼그가 겨우 때렸고 때려서 결국 이까지야? 돈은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이거 광고 봅시다. 세 배 준대요. 아니 근데 님들 이거 진짜 너무한다. 이만 이천 원 지금 현질을 했는데 꼴랑 한 백 미터도 더 못 갔어? 내 돈 돌려줘. 내 돈. 하, 어쨌든 광고 봤습니다. 이천칠십이 원. 돈은 빨리 들어온 거 인정할게요. 자, 업그레이드 좀 해볼게. 꼴랑 요거? 자, 일단 그래도 삼백 미터 넘을 때까지 한번 비벼볼게요. 이게 부스터 타이밍을 내가 못 잡아서 그런 건지 언제 부스터를 쓰면 가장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거든. 지금 생기자마자 바로 해볼게. 요렇게. 그래서 퍼그가 때려주면 뒤에서 한번 때려주면 아, 날자말자 바로 부스터 쓰는 게 좋은 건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제 삼백 미터 넘었고 요령 알았습니다. 딱! 딱 이 단 점프 하자마자 바로 눌러야 돼 부스터를. 오케이, 간다. 아, 모자, 모자 이거 안 쓸 거야. 야, 모자 나 토르 모자 쓸 거야. 결론은 퍼그 생긴 거 말고는 뭐 딱히 뭐 없네. 음, 부스터. 부스트가 가만히 기다리면 또 차나? 내가 게임 방법을 모르고 있는 거 아닐까 지금? 아, 이게 무슨 생각으로 이 게임을 만들었단 말인가? 게임 개발자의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 게임을 만들었다면 광고 겁나 보게 만들겠지. 그건 성공한 것 같아. 광고 겁나 보게 만들어 진짜! 이거 무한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서 계속 하는 거예요? 실화야? 이만 이천 원 현질했는데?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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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나오자마자 쓰고 이 다야? 진심? 빵. 그렇게 가겠지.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당연히 조금씩 기록은 좋아지겠지. 이게 다냐고!
이걸 현질을 한다고? 이만 이천 원 주고? 한번 봅시다. 나 궁금해서 못 참겠어. 현질 가자! 야, 뭐길래 이게 그렇게 비싸? 어, 안에 이거 이건 진짜 이거 사는 사람도 있습니까? 솔직히 이 정도도 좀 솔직히 만족이 안 됩니다. 아, 현질을 이렇게 무리하게 시키다니. 이게 다냐고! 왜 도대체 이게 인기 급상승 이 위지? 님들 도대체 이 게임 왜 인기 급상승 이 위 삼 위예요? 진심으로 이게 재밌어서 급상승이야? 내가 이만 이천 원을 여기다가 썼는데 달라진 거는 이거 모자 하나 주고 허그 한 마리 주고 제트팩 점프도 뭐 좋아진 것도 없고 스킬도 뭐 더 없고 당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트팩 점프라는 게임, 아, 요게 인기 급상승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게임성을 높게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솔직히 약간 소금감이 있네요. 여러분들도 현명한 게이머답게 질러야 될 땐 지르고 참아야 될 땐 참으시길 바랍니다. 돈 벌라고 미끼를 던졌는데 겜브링이 그걸 물어버렸다. 씨.